안녕하세요. 어, 좀 전에 영상을 한참을 찍었는데 뭐 날라버렸습니다. 어, 어제도 통화를 하다가 배터리가 나와가지고 통화가 끊겨버렸고, 어, 밖에 있다 보니까 뭐 집에 와서 충전을 하니 어, 시간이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 오늘은 또 연, 뭐 연락할 시간도 없고 해가지고 영상을 찍는데, 지금 요 추세를 보면은 이 주봉인데 추세를 깼거든요. 깼기 때문에 이 밑으로 한번 더 빠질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일봉으로 보게 되면은, 자, 여기서 갭, 갭이 한 개, 두 개가 생겼죠. 갭이 두 개가 생겼는데 이 삼공의 갭은 갭 세 개짜리는 잘 안 나옵니다. 십 년에 하나도 잘 안 나오는데 갭이 세 개가 나오면은, 어, 내가 적극 매수를 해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다른 고수들도 돈을 탈탈 털어 가지고 다 긁어 가지고, 어, 강력 매수할 준비를 다들 했나 봅니다. 그래서, 어, 삼공이 생기지 않고, 어, 바로 다음날, 어, 상당히 큰 반등을 갖다가 장중에, 어, 나왔고, 어, 종가 대비로도 상당히 큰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전체 하락 몸통 안에서 깨작깨작거리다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어, 아마도 요 한 이천칠백 전후 정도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 그러면 지금부터 한 백 포인트 이상은 올라갈 가능성이 일단 많아 보입니다. 지금 현재로 볼 때. 어, 제일 찝찝한 거는 이게 떨어진 이유를 갖다가 내가 잘 모르겠다는 거거든요. 아직도 잘 모르겠다. 왜 떨어졌는지. 어, 뭐 미국의 피엠아이 지수가 나빠져서 떨어졌니, 뭐가 어쩌니 저쩌니 하는데 그게 나는 확 와닿는 이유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전쟁 때문에 그렇니, 뭐 하여튼 모든 이유들이 지금 얘기하는 이유들이, 어, 내인데 와닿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알 수가 없다. 어, 알 수가 없고 불확실하면은 가는 방향으로 더 가는 가능성이 많다. 그러면은 지금은 추세 자체가 하락 추세고, 하락 추세 중에 반등이 들어오니까 반등이 끝나고 나면은 어, 한 번 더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많다. 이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늘 주장하는 대로 여러분들은 대응을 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간단하게 이 말씀은 드렸고, 뭐 조금 더 본다 그러면은 어, 잘 모를 때는 항상 뭐를 봐라? 돈을 봐라. 돈을 봐라 그랬습니다. 자, 돈을 버는데 칠월 십이일부터 어, 오늘 팔월 십일일이죠. 한 달 동안에 보면은 어, 외국인이 사조 오천억을 팔았고, 거래소에서 선물을 어, 이거 선물은 계약으로 따져야죠. 선물은 육천, 육만 천 계약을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방향이 하방이다, 대놓고 하방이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떨어졌다. 한 달 동안. 어, 이 꼭대기가 칠월 십일일이니까 그 다음 날부터 해가지고 외국인이 거래소도 팔고 선물도 팔았다. 그랬더니 이렇게 떨어졌다. 그러면 지금은 어떠냐? 지금은 어, 파는 금액은 줄었, 줄었는데 그래도 어, 약간 위로 올라갔다가 반등이죠. 반등을 했다가 한번 내릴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일단은 뭐 이번 주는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급락했으니까 급등을 해야 되는데 한 번 더 급락을 했으면 강한 급등이 나왔을 건데 어, 급락이 애매하게 끝나버렸기 때문에 어, 급등이 생각보다 강하게 나오고 있지는 않는데 그래도 상당히 큰 급등이 나왔죠. 바닥이 이천삼백팔십육 뭐 육인가 이랬는데 지금 이천오백팔십팔이면은 어, 그래도 한 이백 포인트 올랐죠. 바닥 대비. 며칠 동안에 이백 포인트 올란 거는 대단한 겁니다. 어, 여기가 어, 월요일이죠. 월요일 날 이만큼 빠졌다가 금요일 날 이백 포인트나 올랐다. 어, 상당히 많이 올란 거죠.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요번 주에도 뭐 한 백 몇십 포인트는 더 오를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어, 이게 짧은 기간에 오르고 다시 내릴지 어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여기서 하락을 하다가 반등이 들어왔죠. 이 반등이 들어올 때 좀 더 높이 올라갈 줄 알았는데, 어, 옵션 쪽에서 프리미엄을 많이 빼는 바람에 어, 더 이상 많이 올릴 필요 없이 바로 빼버린 겁니다. 어, 그래서 나는 여기 잡았지요. 여기 잡고 여기 금요일 날 종가에 보고 아, 이거 더 빠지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아, 내가 투자 환경이 바뀌는 바람에 이거를 갖다가 먹지를 못했습니다. 그 상당히 뭐 나는 실력이 된다 생각하는데 운이 안 따르는 건지, 뭐 운도 실력이라 그러면 실력이 안 되는 건지, 하여튼 어, 이 월물에서 이천팔백육십 배가 나왔고 위클리에서 요 하루 이틀 하루 이틀 동안에 어, 삼천육백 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올라가고 내년에 또 급락을 하게 되면은 내년에는 어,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뭐 오천 배짜리가 나올지. 지금까지는 이천일 년도, 이천십일 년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천 배짜리가 나왔거든요. 뭐 천 배 좀 넘게 나왔는데 일단 천 배라 그럴게요. 그럼 지금은 뭐 이천팔백 배, 삼천몇백 배니까 약 삼천, 삼천 배짜리가 나왔다는 얘기죠. 그럼 내년에 만약에 이런 큰 폭락이 또 나온다면은 어, 내년이 될지 뭐 후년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나온다면은 어, 오천 배짜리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 어, 과거에는 이 선물이 한 백 포인트쯤 됐는데 지금 한 사백 포인트쯤 됐지요. 백 포인트 때 십 퍼센트 내려가 봐야 선물, 어, 십 포인트 정도 내려가지만은 사백 포인트 때 십 퍼센트면은 선물이 사십 포인트 이상 내려갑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주식도 그렇고 파생은 더더욱 그렇고, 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항상 말한 게 언제 떨어지도 이상하지 않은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언제 떨어지도 이상하지 않다. 깨작깨작깨작 올라갔는데 언제 떨어지도 이상하지 않다. 그래서 내가 뭐라 그랬어요? 올라올 때마다 수익이 나면은 익절을 해라. 내려가면 다시 사라. 사는데 파란 금액보다는 적게 사라. 그래서 현금을 확보해라. 어, 현금을 갖다가 지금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 어, 확보를 해 있어야 정상입니다. 오십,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한 칠십, 팔십 퍼센트 확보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올라가서 또 이익이 나면은 익절을 하는 겁니다. 어, 나는 우리나라 장이 오천도 가고 만도 가고 이만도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가기 전에, 어, 이 시장에서 실어내야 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때 들어온 계좌가, 어, 계좌가 천 개인가 이천 개인가 들어왔거든요. 그 들어온 거를, 어, 절반 정도밖에 못 털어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직, 어, 털어낸 것만큼 더 털어내야 되거든요. 그래야 갑니다. 그러면 거기 실리 나가지 않기 위해서 내가 하는 방법을 계속 알려드린 겁니다.
자, 내가 뭐 한자 적어봤는데, 만약 이번 흔들기에서 최악의 상황을 가정할 때 여기서 우리 바이러스 사태 때 내려앉았다가 올랐지요. 그래서 하락을 하고 반등을 하고 재차 하락을 하는데, 이 하락 조정 에이비씨가 될 때 이 C가 만약에 요번에 요번이라 그러면은 다음 달까지입니다. 다음 달까지 이 저점을 깬다면은, 이 저점을 깨고 내려온다면은 오, 대단히 좋은 기회다. 대단히 좋은 기회다. 그래 생각을 나는 합니다, 개인적으로. 어, 그리고 뭐 구월 정도 그러면은 시월, 십일월, 십이월 해가지고 몇 달 동안은 이쪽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계속 갈지 어떨지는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천이십이 년 요때부터 해가지고 외국인들이 사기 시작했거든요. 외국인들이 요때부터 사기 시작하고 사기 시작하고 사기 시작하고 계속 사기 시작해가지고 일 년 반 동안 이십이 조를 샀고, 올해 들어가지고 칠 개월 동안에 이십사 조를 샀습니다. 그리고 며칠 동안에 이 조를 팔았거든요. 이 조를 팔고 원상복구를 시켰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는 게 좋으냐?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은 정말로 하락이면은 외국인들이 뭐 하다못해 뭐 오 조, 십 조, 뭐 십오 조 이래 팔았겠지요. 근데 외국인이 들고 있습니다. 들고 있다는 얘기는 낮은 가격에 조금 더 사고 싶다는 의지를 반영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미국장이 많이 올랐지요. 그래서 조정받을 때가 되었습니다. 뭐 이제 꼭대기 치고 내려간다는데 그건 거짓말이고요. 뭐 대공황 때도 뭐 꼭대기 치다가 내려갔다는데 대공황 때보다 지금이 지수가 어마어마하게 높, 높습니다. 지수는 항상 우상향하고 있거든요. 그 안에 뭐 종목이 바뀌긴 하더라도 어쨌거나 우상향합니다. 그러니까 이 유튜브에 보면 거짓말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뭐 거짓말 잘하면은 어 인기도 많고 돈도 많이 버는 게 세상살이니까 어 올바른 소리, 입 바른 말하면은 사람들이 싫어하죠. 어, 하지만 그래서 나는 많은 사람들이 내 채널을 보기를 원치 않습니다. 뭐 내 채널이 커질 가능성이 없다는 걸 내가 판단했기 때문에, 알았기 때문에 어, 나한테 도움을 줬던 분들 뭐 아마 한 일, 이백 분 정도 있을 겁니다. 어, 그분들만 보고 혜택을 보시라, 뭐 그런 개념입니다. 내가 백 퍼센트 맞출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꽤나 잘 맞추는 편에 드니까 어, 그래도 뭐 백 퍼센트는 아니니까 항상 조심하시고 어, 이익을 보는데 도움을 얻어가시라, 이런 차원에서 내가 지금 이 영상을 항상 만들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만들면서 이익이 나느냐? 이익 안 납니다. 적자입니다.
어, 그렇지만 계속 만드는 게 뭐냐, 뭐 의리, 의리라 생각하시죠. 뭐 하겠다고 했고, 어, 그래서 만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내가 만들고 내가 또 듣고 봅니다. 다른 사람이 한 것보다, 다른 사람이 만든 영상보다 내끼 더 정확하니까 내가 해놓고 자꾸 까먹거든요. 어, 그래서 내, 내가 내 거를 자주 보는 편입니다. 뭐 어떤 영상들은 서너 번 보기도 하고 네네 번 보기도 합니다. 어, 많이 봐야 되는데 뭐 시간이 없다 보니까 많이 못 보는 경우도 많지요. 왜냐하면은 이 세상이 지금 굉장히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고, 뭐 전쟁, 뭐 그 다음에 뭐 이 기후, 어, 자연재해, 뭐 국제관계, 뭐 상당히 복잡하게 돌아가는 게 많습니다. 국내 정치도 마찬가지. 그래서 거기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고, 글로벌리스트도 보니까 뭐 이 하도 세력이 커지니까 저끼리도 뭐 싸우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해관계가 상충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것끼리도 뭐 다툼이 있고 이런 것 같아서 하여튼 복잡합니다. 어, 복잡한 가운데 우리는 뭐 돈을 버는 게 목적이니까 돈은 벌어야지요. 그러니까 그 흐름을 갖다가 잘 타고 가야 된다. 그래서 나는 올라간다고는 얘기했고, 어, 요 위에서 물렸던 사람이 올라올 때 수익 나면 익절하고 내려가면은 사대 언제 빠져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요런 상황처럼 현금을 최대한 확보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기왕이면은 기왕 빠진 김에 이 빠진 만큼만 뭐 한 달 더 빠지주면 이만큼이죠. 이 빠진 만큼만 더 빠지주면 좋겠다. 그러면 아마도 어, 이 시장에서 실리 나가야 될 개인들의 대부분이 실리 나갈 가능성이 높다. 이래 보거든요. 그러면은 어, 마음 놓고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아진다. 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어디까지 내려갈 것이냐? 어, 지금 요거보다 조금 더 내려가 가지고 아마 이백 포인트 정도 더 빠질 가능성이 많다고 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이천이백 정도를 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은데, 어, 내가 월요일날 고수들하고 얘기를 좀 해가지고, 어, 내 생각과 뭐 교류를 좀 해볼 생각입니다. 어, 그러면은 통상적으로 그 정도보다는 더 빠질 가능성이 많거든요.
뭐 그렇습니다. 어, 내가 이 월봉으로 봤을 때, 월봉으로 봤을 때 밑에와 추세와 위에 추세를 갖다가 밑에 추세인가 위에 추세 모르겠는데 내가 추세를 긋고 그거를 갖다 복사해 가지고 위추세 아래 추세에 맞추고 그 중단을 내가 끊었지요. 이번에 그 중단 정도까지 내려왔지요. 내려왔다가 반등이 들어왔습니다. 그 중단이 살짝 깨졌으니까 아마도 요 하단까지 놓을 가능성이 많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하단까지 내려온다면은 이 하단을 갖다가 연결을 하면은 얼마가 되냐? 그 가격이 대략 어, 천팔백이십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그래서 만 천팔백, 구백 정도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 최악에. 만약에 그래 내려온다면은 이번에 그러면은 아, 이게 바닥이 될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최악의 경우 천팔백까지 내려왔을 때 생존할 수 있냐 없냐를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현금을 갖다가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내려와도 생존에 아무 지장 없습니다. 그리고 내려왔을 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망하지 않을 종목 같으면은 그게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깨지면은 물타기 하면은 조금만 올라가도 수익으로 변하지요. 그 수익 내기 굉장히 좋습니다. 내가 사고 싶은데 비싸서 못 사는 종목들을 지금도 아직 안 늦었습니다. 좋은 종목들, 그, 그러니까, 어, 기관들이 있죠. 군대 가면 기관병이라 그러죠. 이 기관 산업이 되는 게 전체 산업의 한 십 퍼센트쯤 됩니다. 그 산업은, 어, 나라가 거의 망하고 전쟁이 나도 망하지 않습니다. 그런 종목 중에서 안전한 종목을 골라놓으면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옵니다. 우리 아이엠에프 때 정말 험악했거든요. 삼성전자가 사만 원이 깨졌습니다. 한 주당 오천 원일 때. 그리고 상장회사 대부분이 뭐 롯데는, 롯데그룹 자체는 그 일본 계열이고 또 빚을 갖다가 거의 지지 않는 회사이기 때문에 어, 별 문제가 없었지만은 다른 회사들은 전부 빚으로 어, 이 큰 회사들이 많지요. 그러다 보니까 사채를 구하러 회장을 비롯해 가지고 회장, 사장, 임원들 전부 다 발에 땀나도록 뛰다녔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이엠에프를 겨우 넘겼고, 그러고도 넘기지 못한 회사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상장회사가 상장 폐지됐습니다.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 말란 법이 없거든요. 만약에 대공황이 벌어진다면은 뭐 유튜브들이 하도 대공황 대공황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래 얘기하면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된다는 가정하에서 내가 생존하고 돈을 벌겠다 이런 마음을 벌어야 되거든. 이런 마음을 먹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안 벌어지면 어쩌냐? 안 벌어지도 돈을 벌어야죠. 그게 벌어지도 돈을 벌고 안 벌어지도 돈을 버는 그런 작전을 세워야 됩니다. 그런 작전. 그런 작전 중에 하나가 뭐냐? 될 만한 종목을 잘 골라놓고 조금 투자가 들어가고 어, 현금, 지금 같은 경우는, 경우는 현금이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어야죠. 그리고 더 올라가면 현금을 갖다가 더 많이 확보를 해야죠. 그리고 항상 내가 말씀드리는 게 있지요. 분할 매수. 분할 매수법 다 말씀드렸습니다. 내 영상을 오래 봤는데 우리 채널에 어, 기여를 했는데 잘 모르는 사람이 있으면 질문하세요. 내가 설명을 다시 잘 해드릴 테니까. 뭐 별 기여 없으면서 뭐 설명해달라 이건, 이거는 좀 아니죠. 어, 어쨌거나 지금 상황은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주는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게 얼마나 빠른 속도로 갈지 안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프리미엄이 얼마나 죽냐에 따라 가지고 상승이 끝나냐 끝나지 않냐가 판가름 날 가능성이 많을 거라고 나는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언제 그랬냐? 요때 그랬거든요. 요때 이때의 프리미엄의 어, 거의 십분의 일이 줄었습니다. 요 짧은 시간에. 그 십분의 일로 줄었거든요. 그래서 이 짧은 시간에 짧은 짧은 시간이 아니고 짧은 그 이 뭐야 그 종지수에 그 프리미엄이 확 줄었기 때문에, 변동성을 확 줄였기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역대급의 역대급의 어, 이런 하락을 만들어낸 겁니다. 옵션에서는 이천팔백육십 배, 위클리에서는 삼천육백오십 배, 어마어마합니다. 말이 삼천육백오십 배지, 말이 이천팔백 배지, 그 밑에 잡으면은 내가 이렇게 크게 놓은 게 세 번이 있었거든요. 이천일 년, 이천십일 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 년은 월물을 걸쳤습니다. 내가 이천일 년에는 파생에 대해서 조금 초짜백이었기 때문에 거기는 내가 발을 제대로 못 담갔습니다. 회사가 발을 담갔었고, 그 말고 이천십일 년과 이번에는 내가 제일 저가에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팔겠다고 마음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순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크게 돈을 많이 못 벌었다는 거는 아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아 근데 아직도 기회는 있고, 내가 십 년, 이십 년을 기다렸는데 기회가 왔고, 그 기회가 이제 또 수두룩하게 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참 오래도 했고 인생도 한번 바꿔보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방해하는 세력들이 주변에 많아가지고 참 그랬는데, 그래도 그런 모든 방해를 뚫고 이겨내야죠. 세상은 그런 것 같아요. 세상은 모든 방해를 뚫고 이겨내는 자가 승리하는 자다. 자, 여러분들 반등이 있을 거고 반등이 끝나면은 하락이 있을 겁니다. 그 하락이 이 저점을 뚫는 하락이 될지 뚫지 않는 하락이 될지는 그때 가서 판단해도 안 늦거든요. 어쨌거나 올라가면은 조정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이게 바닥이라 그러면은 올라가면 조정이 들어옵니다. 이게 바닥이 아니면은 올라가서 조정이 들어오는 척 하면서 이걸 뚫고 내려가겠죠. 어쨌거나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는 이게 바닥이든 아니든 교집합이 들어가지요. 그 교집합만큼은 여러분들이 뭐 수익을 보든 손실을 보지 않든 조심을 하든 그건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최소한의 교집합만큼은 손실을 보지 마라 하는 게 뭐 나의 당부입니다. 어쨌거나 이 영상을 항상 만들기 위해서 만드는 데 도움을 주시는 어, 새벽이님과 뭐 깍꿍님과 뭐 이런 기타 분들이 있지요. 이런 분들에게 여러분들은 항상 감사드려야 됩니다. 왜냐? 그분들 덕분에 영상이 계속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뭐 영상을 만들 수 있어서 내가 감사드린다 이런 말은 안 합니다. 왜? 내가 이 영상 만들어 가지고 내가 듣고 오는 게 별로 없거든요. 별로 없는 게 아니고 없습니다. 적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돈 벌면은 돈 벌면은 아, 양심이 있으면은 기본은 할 것이다 뭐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계속 하는데, 어, 뭐 여러분들이 양심이 없어가지고 뭐 기본을 안 해도 됩니다. 내가 돈 벌 거기 때문에 언젠가는 벌리겠지요. 오래 했으니까. 자, 이제 이번 주는 올라갑니다. 얼만큼 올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언제까지 올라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까지도 내가 알려드려야 되는데 그걸 알려드릴 내가 실력이 안 됩니다. 그 부분은 내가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조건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조건만 말씀드려도 그게 됩니까? 그거만 잘 관찰하시고 또 어, 그걸 갖다가 관찰을 못 하시는 분을 위해서 뭐 결정적일 때 내가 정말 시간이 없거나 정말 피곤해 가지고 이거 영상 만들 능력이 체력이 안 될 때 말고는 내가 그래도 또 만들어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어, 올라갈 때 들고 있는 거 적당히 수익 실현을 조금 하시기 바랍니다. 운이 좋으면은 좀 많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운이 좋으면은 운이 좋으면은 이 갭뿐만이 아니고 이 갭까지도 메울 수도 있습니다. 어, 최소한은 요 갭 정도 메울 가능성이 많은데, 어, 그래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있다. 뭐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하락이 있을 가능성이 많은데 그 하락이 조정일지 이 저점을 뚫는 하락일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다. 근데 이 저점을 뚫는 하락도 열어놔야 된다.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치겠습니다.